6강 지각과 생명체의 구성물질 플래티넘 문제 29번 문제 풀이입니다. 다음은 탄소 분자의 다양한 결합 방식에 대한 자료를 보면서 세 학생이 나눈 대화 내용이다. 봅시다. 탄소 원자의 다양한 결합 방식 볼게요. 이중결합 보이고요. 그림이 좀 작을까요? 됐죠? 삼중결합 보입니다. 그 다음에 고리형 구조 보이고요. 사슬형 구조 보이고요. 옆에 뻗어있죠. 이거는 가지 모양의 구조 보입니다. 됐죠? 갑니다. 자, 1번에 탄소 원자는 원자과 전자 4개죠. 4개. 결합선 4개죠. 이렇게. 그죠? 4개입니다. 학생이 틀렸고요. 됐죠? 두 번째, 탄소 원자는 최대 4개. 그렇죠. 이렇게 4개 공유결합. 됐죠? 맞는 말. 맞는 말. 학생 C, 사슬 모양이나 고리 모양의 구조? 여기 있네요. 사슬 모양, 고리 모양. 그죠? 당연히 넣을 수 있죠. 그죠? C 맞네요. 답은 BC. 되겠죠? 6강 플래티넘 문제, 지각과 생명체의 구성물질 29번 문제의 정답은 학생 BC가 정답입니다.